이렇게 해야 된다. 네, 좋아.
집중해야 된다.
와. 보내라.
내려라고.
잡아줘야지.
아니, 내려가는데 왜 안 잡아줘?
내리는 거는 네가 아니야. 아바리 지어라.
형아, 힘 안 주더라도 여기에서 내가 안전한 safe bar가 있다라는 걸 인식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야.
야, 아바리. 아니, 야, 여기서 이만큼 내려가는데 내가 어디서 뒤에서
뒤에서 아니, 잡고만 있었어야지. 진짜로. 아저씨 다 내 몸 본다. 족같은 새끼들.
야, 이거 못됐다 이거.
할 수 있다. 두 개 간다. 알았나? 이제 울리지 마. 가자. Up!
가자.
그렇지. 야, 할 수 있다. 진짜.
쉽다, 쉽다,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가슴 열고, 가슴 열고. Up! Up! Good. 하나 더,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할 수 있다, 형.
가자.
형 진짜 잘한다. 좋다. 내가 더 이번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허리 안 쓰네?
어.
내려올게. 동생 잡아야 된다.
대전동 말디니가.
어? 말디니 뭔데?
지금 라이브 잡고 있는데, 여기서.
이게 이런 기세로 들어가야 된다니까, 원래 스쿼트는. 기세. 좋다. 무조건 한다. 무조건 하나 무조건 한다, 진짜.
이지하다.
오.
고개 들지 마. 그렇지, 그렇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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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빨리 찍어라, 영상 좀.
너 꼽아줄까?
아, 그냥 아무렇게나 좀 찍어라.
이게 뭔데? 액션캠인가? 야, 이거 하루 종일 들고 있어야 되나? 그랬지.
5분 뒤에 주면 되지. 혹시 내 가방 거기 있나?
가방
아, 야, 여기가 개편하구만. 줄까?
비엔디가 여보?
쟤는 왜 에어비앤비 할 줄 아나?
아, 호텔.
야, 이거 머리가 약해.
아, 그렇지, 그렇지. 저런 거 그러니까.
이 새끼 할 줄 알겠나? 어? 근데 이걸로 보잖아? 핸드폰 화질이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내가 핸드폰 찍을 때 좀 잘 닦고 찍어야 되는데 항상 안 닦고 찍어서 빛번짐이 존나 심하다. 닦고 찍어.
머리가 왜 이렇게 붕 떴나 지금?
뭐, 이제 <laughs> 야, 이 새끼 레전드네.
이거
아야.
놀랬죠, 놀랬죠.
야, 잠시도 눈을 못 떼네.
약간 그거 같다. 엄마 무서워서 혼날까봐 지금 쫄아는 거 봐라. 표정 봐라.
쫄은 척, 쫄은 척.
얼마라고?
7,000원이야.
7,000원?
가메기? 아, 가메기가 아니고 꽈배기. 꽈배기 맞지?
과메기.
꽈배기.
<laughs> 까베기, 까베기. 발음이 잘 안 되노.
아,
아니, 갑자기 혈당 배오르는 기분 안 드나, 니?
아니, 이게 당이 떨어졌었나 봐.
어.
내가 텐션 좋다니까. 텐션 올려라 빨리. 아니, 꽈배기 사는데 주인이 뭐라 한 줄 아나?
왜?
설탕 붙여드릴까요, 카데? 설탕 없이 왜 먹는데 그러면?
나 아무것도 못
먹어도 되나?
아니, 안 줄 건데.
아, 주더라고.
니 먹을래? 니만 먹을래?
먹어도 된다.
<laughs>
우리 먹으면 다 먹을란다.
이것도 좀 살짝 매운데,
야, 이거 안 매운데?
매워? 그래, 맵다.
야, 뱉을래?
어.
난 언제 이런 차 한번 타보나? 경봉, 여기 네 홈그라운드가.
어?
여기 네 홈그라운드가.
근데 나 아발이지.
<laughs> 좋아, 어딘데? 아니, 서울 다 왔나? 우리 가고 있으니까 차 대놓고 주소 어딘 줄 알지? 글로 와, 천천히. 바로 섭외했다. 건물이 희한찬란하네요. 야, 영보이 고급 식당 예약했네.
그래, 서울까지 왔는데 이런 거
식이네.
봄에 어딘데?
근데 여기 소주는 파나?
아, 예쁘다.
아니, 좋은 친구 높다니까.
되실까요? 저희 시그니처 소스 베이스가 땅콩 베이스라서 혹시
여기? 우리 다 같은 걸배야, 이거?
그래. 오늘 같은 날, 응?
오늘만.
부자인 척 하는 거지.
맞지 않아?
야, 마파두부도 학교 급식에서만 나오는 것만 먹어봤는데, 와.
근데 여자친구 약속 있어서 여자친구 델타 타고 혼자 온다.
이게 그 철가방 요리사 아이가 이분하게 익었는지 확인해봐라.
자, 이거 나눠 먹어.
철가방 요리사?
어.
야, 진짜
하나.
멋있대, 내 친구.
뭐라 뭐라 여기 돌아갔다 뭐라.
밥은?
아, 이제 시켜줄게.
아,
트러플 스테이크 짜장면 맞지?
금방 나온다, 금방 나온다.
어, 어.
좋아, 인사하면 또.
근데 뭐, 왜 이렇게 비싼데?
너무 이런 데 오고 싶단다, 재호가.
안녕하십니까? 어? 응?
내일 어디 놀러 가, 여자친구랑?
몰라?
아,
내일 압구정인가?
여자친구가 뭐 저 계획했겠지. 임마 계획할 놈이다.
무슨 리포터가
BJ.
리포터 맞나?
어, 니도 들어올래?
정원이. 미안, 쏘리.
<laughs>
미안해. 미안하다. 씨 바뀌었어.
압박 면접 좀 해주라.
아빠 면접.
야, 이거 광각으로 잘 나오네.
맞지? 근데 이게 화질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얼마 주고 샀는데?
근데 유튜브 올라오는 거 보면은 괜찮던데?
30만 원. 아니, 근데 이걸로는 오늘 두 번째 찍은 거야.
아, 그래?
다 핸드폰으로 찍었다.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불편해가지고 이거 갖고 왔지.
이게 월세만 내겠네.
우리 얼마나, 나 100만 원 나왔나?
한 60만 원 안 나왔나?
와, 60만 원 나왔더라.
100만 원도 안 나왔네, 그러면.
뭐 인당 해봐야 얼마 안 되네.
그래, 인당 해봐야 뭐, 끽 해봐야 뭐.
5만 원씩만 내, 5, 6, 7만 원씩만 되네. 좋아요, 뭐 한 4, 500 금방
7.
진호 한번 이게 한번.
인당 10만 원 생각하면 되네.
이런데 얼마 하겠노?
멘탈 나갔다.
이런데 근데 안에 이제 놀랐다.
녹화 버튼 안 누르고 있었다. <laughs>
이게 없고
아니, 뭐 어디 간대? 오나?
도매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laughs>
선물.
누가 보면 100만 유튜버인 줄.
근데 학고는 무서운 게 없다.
어?
학고는 무서운 게 없다.
오히려 뜨기 위해 뭘 한대?
그래. 피부가 좀 하얗게 나오네.
여보에서 산 거가.
어. 내 크리스마스 선물로 혼자한테 줬다. 내한테 선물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잘했네.
이런 나가리면 뭐 하면 사겠노? 우리 또 대만 가가지고 또 추억 남겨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야, 근데 서울에 딱 눈 오고 하니까 이 신기하네. 포항 풍경이랑 또 틀리네. 건물도 존나 으리으리하고. 갑시다. 야, 근데 어디가? 일단 건너라.
그냥 건너면 되나?
야, 걷다 마음에 드는 대로 가자.
나불나불 대기만 하고, 씨발, 이거.
전북 아이가?
전부가 이거.
야, 영봉.
전부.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역대급 핑프 개 많다.
대가리 앞뒤.
거의 내 급이다, 얘네들.
아, 일로 건너면 된다.
핑크가 뭐야?
일로 쭉 가면 나오네, 일로 쭉 가면 나오네.
갑시다, 갑시다.
어.
우리도 우대장.
해줘, 해줘.
해줘, 해줘.
안 되겠다. KRC의 자랑 좀 하자, 이렇게.
야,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따뜻해서 다행이다. 나는 좀 걱정했는데.
나 엄청 추운데?
야, 여의도 오면 그거가 디지몬 어드벤처.
황소 한 마리 왜?
방송 코만 찍고 와야지, 이제.
그래, 그래.
디지몬 진화! 안녕하세요. 야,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애들이랑 술 한잔 하니까 좋네.
그래, PC방 가봐라. 너희 재미없다.
그래, 그래, 그래. 니 덕분에 온다, 또, 태호야.
그래.
니가 리더 해라. 니가 리더 해라.
제 리더?
아, 재밌다.
제 리더? 제 딸이 아이가?
야야야, 시키지 말해. 자연스럽게 나와야 한대.
그래, 그래. 알아서 한다, 도매 이제.
아, 그래, 부담 주지 말라고.
도매 여기 사기대.
그냥 알아서 한다, 도매가 이제. 하다 보면 우리 그냥 지금 두루무스 하면 등골 만든다.
사살이라고, 사살! 사살이라고!
야, 이 대가리에 총지 새끼들아.
야, 이 내가 썩어 부시는 인간아. 아, 맞아, 맞아. 이 미안해, 동네.
이거 몇 시까지예요?
형님은 또 왜 거기 있습니까?
네?
너 또 누구야?
야, 대령이야, 잘 들어라. <laughs>
진짜 도매 좋아하는 이유가 도매 유머 감각이 좆된다.
어, 맞지? 그래, 타고나야지, 이런 거는 또.
존나 기분 족같잖아. 도매 불러가 놀잖아. 기분 좋아진다.
어, 맞지? 우리가 도매를 못 버린 이유 중에 하나지. <laughs>
인정.
야, 그런 이유잖아. 평생 못 버린대.
아직
나와도 된다.
나와도 되나? 나 이런 거
근데 이런 거 보잖아.
아, 내가 가릴게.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되는 게. 현철 솔직히 나를 만나 진짜 개가 전선했다.
무슨 소리야?
왜 성격 많이 죽긴 했다.
어, 진짜 많이 죽었다.
그것도 그거 맞지.
아니, 진짜 너무너무.
원래 안 그랬다니까. 남들이 오해하는데.
아, 뭔 소리 하네. 니는 근데
아니다.
아니 근데 그게 다 어릴 때잖아.
전과가 너무 많다니까.
나는 나이 먹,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근데 저는
솔직히
아니야.
항상 듣는 게
야 내가 술 먹고
근데 여기 그거 말도 한 거 아이가?
성격이
아, 아니다, 아니다.
싸운 적이 있나?
혹시 부동산 해본 적 있나 없지?
아니, 딱 아이가 근데.
야 내가 술 먹고 싸운 적이 있나?
근데 얘는 심성 자체는 착한데 인성이
아니다.
그건 맞지.
쓰레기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건 맞지.
인성이 쓰레기죠.
어.
아니라고.
입만 보면 이제 성악설이지. 그거.
이게
야,
아, 인간은 성악설이구나.
와, 인정, 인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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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회화로 이제 이게 되는구나. 이게 되는 거지.
아니, 입만한 마음은 열어. 막 뒤에 가가지고, 아, 뒤에 내가 너무했나, 이지랄 하거든. 근데 딱 봤을 때 한 꼬라지 보잖아. 와, 이 새끼 내보다 더하다.
그래, 현철이가
그러니까 처음 보면
아니라니까.
뒤에서는 절대 싸가지 없지 않거든.
오해가 심한.
앞에서 대놓고 싸가지 없다니까.
그거 맞지. 근데 이게 좋지, 근데.
이게 좋지.
오히려 이게 좋지.
아니, 난 소문은 많이 들었지.
근데 아니 안 그런다고 이게
한 번도 본 적은 없어.
아, 오늘 니 잘했다.
과장이라니까 이게.
진솔 오늘 니 잘했다. 앞에 앉았으니까.
아니, 야, 키가 188이잖아.
아, 근데 다 제스처가 왜 이래?
야, 지인님 몇 킬로인데?
나 74?
재밌잖아요.
내랑 비슷하네.
근데 내가 있잖아. 딴 모임에 가면 내가 왜소하다는 느낌이 안 들어. 근데 이 동네만, 내 친구들만 만나잖아. 내가 왜소한 느낌이 든다.
근데 뭐가 좀 크다.
어, 맞지?
크다.
근데 우리 애들이 커.
다 평평이라서.
내 고등학교 처음 올라갔을 때 형이 애들은 콩나물 먹는다 이러더라.
아, 근데 좀 크다.
아, 다 크니까.
그 왠 줄 알아?
근데 다 이런 얘기 하더라.
맨날 어릴 때 콩벌레 주워먹고 이러니까 면역력이 존나 센 거라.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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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그리고 면역 세지.
콩벌레를 왜 뜯어먹냐고.
그래, 아니,
맨날 뛰어다니지.
니쭈
맞나,
안 먹었다.
먹었잖아.
논밭 뛰댕기대.
아, 맞다, 맞다.
그래, 남국이가 그 생활금고에 돈 던져갖고 돈 주고 다니게.
이러니까. 그러니까 면역력이 개빡센 거라.
그래, 나 맨날 봐서 모르는데 있잖아.
맞지, 맞지, 맞지.
영상으로 또 보면 이게 달라요. 근데 애들 다 인물 좋다, 진짜로.
근데 애들 인물이나 성이랑 다 괜찮아.
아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근데 우리 한, 제육 빼고 한 30% 되긴 하지, 근데 다.
괜찮다. 나는 못생겨도 된다.
왜요, 왜요?
나는 영몽이보다만 잘생기면 된다.
야, 잠깐만, 야, 니 큰일 났다.
이래. 왜?
니 영봉이보다는 나오면 된다 했는데 진솔이 영봉이 것 같다.
아, 맞다. 내가
어, 맞네.
1등.
영복이 이럴 것 같다.
내 입대로 보았는데, 진솔이가.
어. 니 여섯 가노.
아, 근데 그 빼고.
아니, 뭐, 그것도 그럴 수도 있지.
아, 근데 이게 취향 차이가 있는 거다.
됐다, 진솔아 늦었다.
어, 맞지, 맞지.
야, 지금 상황 안 된다, 지금.
했다.
내 이거 없으면 지금 진솔이 이거 있겠네.
제호가 영순이 아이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저 이제 집에 갑니다. 근데 집이 아니라 소환사의 협곡으로. 저는 뭐지?
야, 진우도 넣어줄 수 없나?
용복이 집에 왔습니다.
입 좁은데. 영국이 좀 괜찮은데? <laughs> 아늑한데?
아늑하다니까. 은근히 아늑하다니까. 오히려 좋다.
영봉이 집 보여드릴까요? 용봉이 서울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4명을 잡니다. 4명이. 4명이 자거든요.
어제 또 자야 되겠죠?
그래, 그래. 아, 진짜. 개꿀이다, 이거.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우리들이 왜소해서 위에 자야 된다.
그래, 누구 둘이면 뭐 위에서 침대 잘 수 있지.
4W, 아니, 4, 4, 4W.
아니야, 10번에 4PQ.
<laughs>
10번에 4PQ.
아, 씨발, 진짜 레전드다.
개심 레전드네.
<laughs> 저 여기 코 빨갛죠? 코? 오늘 스쿼트 하다가 코 박았습니다.
근데 내일 몇 시에 나가야 되는데?
근데 준비하는데 그럼 어떻게 25분이 걸리는데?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씻는데 5분이라고.
십자수가 준비하는 30분이라며.
옷 입고 소지품 챙기고.
어? 좋아, 차임표 보여줘.
어, 야, 근데 멋있다.
야, 씨발, 잘생긴 새끼는 뭘 해도, 아니, 뭘 해도 된다니까.
분노 양자인데.
순장에는 도움이 됩니까?
머리 맡기고.
순장에 도움도 안 되고. 니가 막 아들이고. 성벌이라.
소금 뿌리래.
그거도 그 뭐 니 뭐 육성생이나 이거 뭐.
국내, 국내. 니 어디 뭐 전국체전 나가. 여기 대령이야, 잘 들어라. 너희들 서울대 갈 만큼 공부 잘했잖아. 그냥? 근데 돈 없고 백 없어서 앞에 있는 똥차를 아직 별도 못 달고 있잖아. 내는 똑바로 보고 얘기하라고! 이렇게 잘래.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 cry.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 yeah, your silence speaks so loud.